해피 앨범 때 팬분들한테 선물을 드렸던 거예요.
음,
어머.
네.
음, 음,
그 향을 픽해서 진 팬분들이, ARMY들이 엄청 와서 그 향을 나도 갖고 싶다.
어, 어,
그렇게 차도를 서서 구매하셨고,
음, 음,
너무 잘 됐네요.
네. 그리고 제이홉
어, 어,
음.
이번에 앨범을 발표하면서 저희 전주를 또 픽을 하셨던 거예요.
어머.
음,
네. 두 분이나.
근데 그분은 완전 향수를 너무 매니아적으로 좋아하시더라고요.
네.
근데
어,
음.
그런 제이홉이 픽을 했다는 그 전주가 완전 대란이 난 거예요.
음,
예.
어.
어.
전 세계 ARMY들이 저희 서촌 매장에 줄을 서서 사서
아, 진짜요?
너무 축하드려요.
동네방네 갑자기 이
네.
어, 난리가 났어?
브랜드가 뭐냐.
어, 왜 줄을 이렇게 서냐?
어.
네.
어, 어.
건너편에 이솝이 있거든요.
어.
처음엔 저희 브랜드 무시했거든요.
그랬겠지.
그치.
매장도
<laughs> 뭐야 저 향수
그치.
작고.
브랜드.
그치, 그치.
아이고 이랬어요. 근데 갑자기 전 세계 ARMY들이 오면서 걔네들이 이렇게 와서 이솝이 찾아왔었어.
누구나 누구나 다 향수 한다지? 막 이러면서. 어, 진짜?
무슨 일이에요? 이러면서.
여기 뭐 하시는데요?